너무 기분 좋아. 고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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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a 이아 에이 싫어 좀 잡을 데가 없네 한번 더, 한번 더, 너 있어. 저기 뭔가인데. 오, 진짜 뭐, 나 무함, 진짜 죄송해요. Oh it is and as Well it's in their hands now can they just hold on here So underway again here one bill the score Alves Sayo Modric

아, 잘돌아뛰었는데 라인을 못 맞췄네 돌아뛰느라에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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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다에에에 우스비. 나이스 캐핑. 오, 괜찮. 오, 한다. 한다. 오, 나이스 터보. 나이스 터보. 오, 몇 명을 아, 네가네. 기포 팔로 뛰뛰갈줄 알고 그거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뭐? 아, 아. 어이스아 너무 아깝다 휴신 줄 알았지 하고 패스 줬는데 아쉽네 잘 때리셨는데 슈팅 어 나이스 터치 어 이거 아. 이거 변칙을 해보죠 변칙. 됐다. 아, 아, 아 한번 더. 소리 소리. 이 말을 했어야 되는데 뛰라고. 타이밍을 그거 했네. 클리어야. 클리어. 클리어. 한번 더. 나이스 클리어. 헤이 hey, 나 nice. n i c 야, 탱님, 중앙에서 돌릴 수 있으면 중앙으로 돌려요. 사이드 가면은 한번 더, 한번 다시 가야 돼요. 깁건 해줘요. 오, 나이스 e 깁건. 아아 반대 아. 있어요 오 좋았다 아 나왔다 나, 나 주실 줄 알고 아 쏘리 이게 기대했다가 손가락이 풀려버리네 어이구야 우리 볼 가다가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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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니어 던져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니어 빠르게 해갖고 널있어까 키가 작다 생각보다 작다 떨구 힘들 듯 널수 마무 어! 아 진짜 운이 안 따르네 응.

너있어? 어디? 하, 아, 야한 번도 안 되네. 저번에 잘됐는데 이거 안 써야겠다. 그만 써야겠다. 이거 죄송합니다. 저희 기대코 2.8이요. 아, 너무, 효과가 많았어. 에, 잘하고 있어요, 다. 코너 때도 깔끔하게 따면서 중앙에 선수 챙겨주고. 완벽한 패스각 아닐 때 사이드에서 슈팅 한번 때려보죠 잘 나오시는 분이니까 음. 잘, 꽤 은근 먹혀요 그거 까비 거쳐서 나이스 한번더 h e r 스 d 나이스 e r o 오원 b 치 음, 나이스 j s 받으받으려고 기다릴 때, j s 가 쩡이 아, 좋깝다 아, 아깝다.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아, 번깝다번 더, 한번 더. 오케이. 아, 아깝다. 아, 아깝 뭐야? <laughs> 아니 근데 내 반칙? 다있어 아 든든해 아이 든든해 나이스 <laughs> 뭐야 저기 떨리네 어, 어. 아왜 느리지? 똑같이 속도 다 찍었는데 이분맞고 있어요 샤비님 10번 15번 15번 야탱님 아 내가 막아야겠다 <laughs> 뭐야 저거? 턴트맨이야 9번 조심 야 26번 뛰어요. 26번 오케이아그트 괜찮아요 클리어라고 생각하고 다시 수비 나이스, 아우, 구잘안건드렸다제제불불렀어요 <laughs> 예, 뒤에 주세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티시말고 어. 아, 오케이. 뒤에 받으러갈게요 지어 음. 아주세 지어 네, 지 아 패스 막혔네. 응. 화는 또 막혔. 막히... 아, 아. 토레스 했다. 저저저 돌게 저, 저, 토레스. 알까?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할수 있어, 할수 있어, 할수 있어. 나쏠수 있어. 나이스 한번더오아 오. 다리 너무 긴데 죄송합니다 기대. 부렸다 바로 들을 음. 괜찮. 아상볼이리든요쭉쭉려려쭉 내려요 찮딸려 괜찮. 어그괜 괜찮. 괜찮. 우리 이기고 있음, 우리 이기고 있음. 굿 굿, 반대 크게, 반대 크게 비어요. 오, 좋아요. 짧네, 저거 스콜스님 본 건데? 한번 더. 어, 아 든든하다. 우리 뻘이에요 오, 와. 아잘 거기서 키핑 해줘야 돼, 키핑 해줘야 돼. 선수 없어요. 뒤에 있어. 아, 한번 더. 오야, 터치가왜 이렇게 잘... <laughs> 짧다. 이거 리비님 민치보다가 어, 붙어줬대요. 오케이. Nice. 아이스 허허 든든해, 몬수비야 저거. 나이스 한번 더. 오케이 한번더한번더한번더한번더한번더크분스 한 번, 한 번, 한 번. 조심 더이스더번더한번더더더 이 어, 코너에요 아 골킥이다 사이드 네. 요청 예 제가 볼게요 어? 예정 좋으셨네 우씨 뭐하냐 죄 아! 사이드에 공 끌다가 한 번에 가버려 했는데 붙으면 치겠네. 아구수이야아 죄송합니다. 어을게 나와 구, 구. 끝까지. 저 수비 가동할게. 요 나이스 클리어. 어. 살릴 수 있나? 나이스. 어 구, 구 이런 거좋아요 이런 거 좋아. 줄때 없어. 앞으로 걷어내요 그냥. 우리 이기고 있어. 나이스. 괜찮아. n 이스 나이스, 나이스 리바 n 아 이아가다이줘보실이줘보실생요할게 생겼나 n i 응. 저렇게 i 클이 들어올 줄 몰랐는데 이거 다 빠져보세요 다빠져 e Nice.